오늘은 던진 물체 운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던진 물체 운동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았죠. 던진 물체 운동은 수평방향 운동과 수직방향 운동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수평방향 운동은 등속도 운동이고 수직방향 운동은 등가속도 운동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실제 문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런 것입니다. 비행선에서 떨어뜨린 구호품의 경로, 비행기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고도 500m를 유지합니다. 속력은 40m/s. 이 40m/s는 시속으로 고치면 한 시속 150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떨어뜨리는데, 이렇게 떨어뜨릴 때 떨어뜨리면 어떻습니까? 이 구호품 떨어뜨리면 이제 구호품도 앞으로 가죠. 그래서 이 제대로 구조선에 닿게 하기 위해서는 전방에서, 전방 어느 정도에서 해야 되죠. 자, 이 전방 어느 정도에서 떨어뜨려야 되는가 하는 것이 문제겠습니다. 제일 먼저 기준계를 정해야지 되는데, 자, 기준계는 비행기가 가는 쪽을 플러스 X축, 그 다음에 구호품은 아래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아래로 떨어지는 방향을 플러스 Y 방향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이 고도, 비행기의 속력은 40m/s다. 그리고 고도는 500m고 우리가 구할 게 바로 이 떨어지는 지점에서 구조선까지의 수평거리 D가 구하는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 전략은 뭐냐면 먼저 수직 운동에서부터 떨어지는 시간을 구합니다. 그리고 수평 운동에서 그 시간 동안에 간 거리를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수직 운동에서 우리 준 게 무엇인지 보겠어요. 먼저 가속도가 주어졌습니다. 가속도가 플러스 9.8m/s 제곱이죠. 그리고 처음 속도가 가만히 떨어뜨렸으니까 수직 방향 처음 속도는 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떨어진 거리가 y-y0가 500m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떨어진 동안 걸린 시간 t를 구하는 것이 목표니까 이 세 식 중에서 어떤 걸 이용하면 좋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걸 이용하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yt 빼기 y0는 500이죠. 그리고 v0는 0이니까 요것만 하면 되겠어요. 4.9t 제곱 했으니까 여기서 t는 바로 구했습니다. T는 10.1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10.1초를 이제 알았으면 수평 운동에서는 무엇이 주어졌냐면 가속도는 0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처음 속도는 이 V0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속도는 40m/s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아는 게 뭡니까? 걸린 시간을 알죠. 여기 떨어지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바로 뭐냐면 10.1초니까 이거 알고 무엇을 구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저 D를 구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저 D 구하려면 자, 요 네 가지 A, V0, T, D가 들어있는 식이 어떤 식입니까? 역시 이것도 두 번째 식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그대로 대입했더니 이 D가 바로 x 빼기 x0인데 그게 2분의 1 ax t제곱 더하기 vx0 t인데 a가 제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처음 속도에다가 시간만 곱하면 되겠어요. 그랬더니 얼마 나왔습니까? 404m가 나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404m 전방에서 떨어뜨려야지 되겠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비스듬히 위로 던진 공입니다. 공을 위로 던졌어요. 얼마로? 수평 방향에서 25도 각도를 이루고 속력이 얼마로? 20m/s의 속력으로 이제 던졌을 때 이때 우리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공이 올라가는 최고 높이, 그 다음에 공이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 그 다음에 수평 방향 도달 거리. 자, 그러면 공이 이렇게 갔다고 한다면 제일 먼저 할 일이 뭐겠습니까? 네, 공의 처음 초속도는 V0이고 공이 이렇게 갔다고 할 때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기준계 정하는 거죠. 기준계 어떻게 정해야 되겠습니까? 네, X축 방향은 요거 오른쪽으로 플러스 X, 그 다음에 위로 던졌으니까 Y축 방향의 플러스 방향은 이제 위쪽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25도로 던졌다는 걸 알았죠. 그러면 최고점을 구하려고 했는데 최고점의 조건을 무엇으로 이용한다고 그랬습니까? 우리 그거 했었죠. 속도의 Y 성분이 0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야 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아니까 그걸 이용하고서 우리 이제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우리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최고점을 구하기 위해서 문제에서 준 것이 무엇인지 봐야 되겠죠. 먼저 가속도 줬습니다. 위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했으니까 가속도는 마이너스 9.8m/s 제곱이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 마지막 Y 속도가 최고점의 조건이 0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 속도는 우리 알죠. 처음 속도는 저 V0 하고서 여기서 사인이죠. 사인 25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인 25도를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8.45m/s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구하는 건 무엇입니까? 구하는 것은 우리 이렇게 1번의 문제가 최고 높이죠. 최고 도달 거리. 자, 그래서 y-y0를 구하는 것이 목표니까 여기서 어떤 식을 가지고 하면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봤더니 A가 주어지고 V가 주어지고 V0가 주어지고 그 다음에 y-y0를 이제 구하는 것이니까, 봤더니 요거 세 번째 식이면 되겠죠. 세 번째 식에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A는 마이너스 9.8이고 y-y0가 바로 H입니다. 그리고 나중 속도는 0이고 처음 속도는 8.45니까 8.45 제곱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바로 최고점의 높이는 이렇게 그냥 계산하면 되겠죠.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3.64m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구할 건 뭐냐면, 네, 공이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죠. 그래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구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문제에서 무엇을 주었습니까? 아까나 마찬가지로 가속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처음 속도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주었냐면, 네, 여기 지면이죠. 지면으로 다시 떨어지니까 y-y0가 어떻습니까? 이거 0이죠. 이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구할 건 뭐냐면 시간 t입니다. 그래서 공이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니까 이걸 구해야 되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을 이용할 수 있는 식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요거 두 번째 게 있죠. 두 번째 거에다가 그대로 대입합니다. 그대로 대입할 것 같으면, 네, y-y0니까 0이니까, 그리고 a하고 vy0 대입했더니 어떤 식이 나왔어요? 자, 이런 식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t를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t가 0일 수도 있고 요놈이 0일 수도 있고 요놈이 0일 수도 있죠. 그래서 t는 0이거나 또는 요 항이 0이니까 t는 마이너스 a분의 2v0, 2vy0 이렇게 되죠. 여기다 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나왔는데, 사실은 그 높이가 0인 그런 건 두 군데가 있죠. 처음 던졌을 때하고 땅이 지면에 도달했을 때, 요건 처음 던졌을 때가 t는 0입니다. 그러면 이거 구하는 게 우리 목표가 아니니까 이건 아니고 요걸 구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1.72초 뒤에 지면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제는 무엇입니까? 수평 도달 거리죠. 수평 도달 거리는 무엇을 이용하면 되겠어요? 네, 처음에 던져가지고 떨어질 때까지 시간을 알았으니까 수평 방향은 등속도 운동을 하죠. 그래서 수평 방향에서 주어진 것은 가속도가 0이고 처음 속도는 우리 압니다. 처음 속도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V0 코사인 25도 하면 되겠죠. 그걸 계산하면 18.1m/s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2번에서 이제 걸리는 시간 구했어요. 1.72초니까, 자, 이걸 이용하면 어떤 식을 이제 고르는 것이 좋겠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구할 것은 x-x0니까 여기서 가만히 봤더니 이게 다 있는 게 어떤 거냐면, 네, 두 번째 식이죠. 그래서 두 번째 식에다 이렇게 대입합니다. 이거 대입하면 x-x0가 우리가 구하는 것이고, 요 우변에 있는 건 다 알죠. 그래서 이거 다 집어넣었더니 얼마가 됩니까? 첫 번째 항은 0이고 두 번째 항 가지고 계산하는 거죠. 그랬더니 31.1m가 됐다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위쪽을 향해서 공을 찹니다. 어떻게 공을 차냐면 35도는 이런 각도로 차는데, 우리 이때 목표가 있습니다. 이 공이 어디 닿게 하냐면, 자, 이렇게 닿게 하는데, 우리 거리는 30m이고 높이는 1.8m인 곳에 닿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이 공의 처음 속력하고 그 다음에 표적에 닿을 때까지 시간을 구하라 라고 하는 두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 기준계를 정해야 되겠죠. 기준계는 어떻게 정하면 되겠습니까? 네, 여기 이제 이 경우도 이제 오른쪽을 플러스 x라고 하고 위쪽으로 찼으니까 위쪽을 플러스 y라고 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V0를 이렇게 탁 찼죠. V0는 뭔지 모르죠. 각도는 우리가 알죠. 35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D는 주어졌습니다. 30m고 높이도 주어졌죠. 1.8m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풀어서 우리 V0하고 저기 치는 표적에 닿을 때까지 시간 t를 우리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도 역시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무엇이 주어졌냐면 이거 수평 방향하고 수직 방향 두 개를 나누는데 이 경우는 수평 방향과 수직 방향 두 개에 모르는 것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모르는 게 바로 뭐냐면 V0하고 t를 모르죠. 자, 그게 수평 방향에서 주어진 것들은 뭐냐면 네, 수평 방향에서는 가속도가 0이죠. 그리고 처음 속도 Vx0는 V0 코사인 35도 하면 되죠. 그 다음에 x-x0가 주어졌습니다. 30m가 주어졌죠. 그리고 수직 방향에서는 뭐가 주어졌습니까? 가속도가 주어졌습니다. 마이너스 9.8m/s 제곱으로. 그 다음에 처음 속도도 주어졌죠. V0 사인 35도. 그 다음에 y-y0도 주어졌어요. 1.8m입니다. 근데 구할 게 뭐냐면 V0하고 t인데 이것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용할 식은 우리 수평 방향도 그렇고 수직 방향도 그렇고 전부 다 요거 두 번째 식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평 방향을 여기다가 대입할 것 같으면 여기다 x-x0는 30m, V0t 코사인 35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속도는 0이니까. 그리고 수직 방향 운동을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요건 1.8은 마이너스 4.9t제곱 더하기 V0t 사인 35도 이렇게 됐죠. 이걸 이 식이라고 하면 이 두 식을 가지고 여기서 식은 두 개고 구할 것은 V0하고 t 두 개니까 이 두 개를 연립으로 풀어야 되겠죠. 연립으로 풀어서 하니까 하나 없애는 거 뭘 없애는 게 좋겠냐 하고 봤더니 우리 1식 하고 2식이 있는데 2식을 1식으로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나누냐면 V0 sin 35도하고 나누기 V0t sin 35도 나누기 V0t 코사인 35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V0가 없어져 버리죠. 자, 그래서 V0 하나를 소거하고서 t를 먼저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제 좌변에서 4.9t제곱 더하기 1.8 나누기 30 한 것이 그거하고 같죠. 그러면 요게 바로 V0t는 없어지고 요건 뭐와 같으냐면 탄젠트 35도와 같은데 탄젠트 35도는 0.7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 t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T를 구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t를 구하니까 t제곱이 3.9이니까 t는 1.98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t를 알았으면 여기서부터 가만히 보니까 무엇으로 구하는 게 좋습니까? V0는 1식이나 2식 다 사용해도 좋은데 1식이 제일 간단하죠. 그래서 1식에 이 t를 대입할 것 같으면 V0는 그 t 코사인 35도 분의 30이니까 t가 1.98, 그 다음에 코사인 35도가 0.82, 그 다음에 30 했으니까 계산을 할 것 같으면 얼마가 되냐면 V0는 18.5m/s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문제, 사냥꾼과 원숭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유명한 문제죠. 여기 사냥꾼이 있습니다. 원숭이한테 조준을 합니다. 그러면 원숭이도 총을 안 맞으려고 이렇게 쫙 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총소리가 들리면 원숭이는 어떻겠습니까? 즉각적으로 손을 놓겠죠. 그래서 물론 총알이 총에서부터 저 원숭이까지 가는 시간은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가정 어떻게 하냐면 원숭이를 향해서 총을 쏘면 동시에 그 쏘는 순간 동시에 원숭이가 손을 놓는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이때 사냥꾼은, 자, 원숭이는 떨어지니까 요거 어떻게 조준하는 게 원숭이를 맞출 수 있을까? 원숭이를 향해서 떨어지건 말건 정조준을 한다. 조금 위를 조금 조준한다. 조금 아래를 조준한다. 이게 어떤 것이 될까 하는 것은 우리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자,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떨어지죠. 그래서 기준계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어요. 기준계를 어떻게 만드느냐? 네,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오른쪽을 플러스 X라고 하고 위쪽을 플러스 Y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리고 나서 이 총에서부터 원숭이까지의 높이를 H라고 하고 그 다음에 거리를 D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도 V0 이렇게 쐈어요. 그 다음에 각은 세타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무엇을 구할 수가 있냐면 총을 발사하고 나서 T초가 지난 다음에 총알의 위치를 구합니다. 총알의 위치의 좌표를 구하는데, 그러면 그 좌표는 X1과 Y1이라고 하겠어요. 총알의 경우에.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수평 방향의 좌표 X1 그 등속도 운동이니까 V0 T 코사인 세타 하면 되죠. 그리고 Y 방향 좌표는 등가속도 운동인데 어떻습니까? 가속도는 마이너스 G니까 V0 T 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앞에다 뒤에다 쓴 거는 뭐 그냥 편하게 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의 좌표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원숭이의 Y좌표는 어떻게 하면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처음 위치가 H죠. 그래서 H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 이렇게 될 텐데, 자, 요것들 요거 그림에다 한번 그려볼 것 같으면 여기에서 요거 앞에 있는 요 부분, 여기에 바로 총알이 T 시간이 지난 다음에 도달하는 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원숭이의 Y좌표입니다. 원숭이 Y좌표. 근데 지금 요거 두 개를 비교해서 총알이 맞출지 아닐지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무엇을 비교하려고 하냐면, 자, 요거 하겠어요. 그 원숭이가 떨어진 거리를 보겠습니다. 원숭이가 떨어진 거리는 H에서 Y2를 빼야 되죠. 이걸 Y2 prime이라고 한다면 Y2 prime은 H에서 Y2T를 빼면 여기서 보니까 H에서 그걸 빼니까 이 H를 빼니까 요거 빼면은 2분의 1 GT 제곱이 됐습니다. 요게 바로 어디냐면 바로 요거죠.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걸 가지고 우리 이제 계산을 합니다. 뭘 계산하냐면 여기서 T까지 가는데, 저 D만큼 가는데 총알이 D만한 거리를 가는데 걸린 시간을 우리가 구해야지 되는데, 요거 두 개를 합하면 y2하고 y2 prime을 합할 것 같으면 뭐가 되냐면 그걸 y라고 하면 요거 그냥 더해 보겠어요. 더하면 요 y1하고 y2 prime이 요거 똑같은 게 있는데 부호가 반대니까 요거 없어지죠. 그래서 요게 뭐가 남냐면 v0t sin 세타만 남습니다. 그래서 요 v0t sin 세타만 가지고 우리 판단을 할 텐데, 우리 여기서부터 수평방향 운동식을 이용해서 총알이 제로에서부터 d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우리 구해 볼 것 같으면 어떻게 하면 구할 수가 있습니까? 그 시간을 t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t를 대입하면 x1t가 d가 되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d하고 같다고 놓으면 t가 얼마가 되냐면 v0t large t 코사인 세타분의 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구한 y에다가 y는 요거 두 개 거리를 합한 거예요. 그 t를 대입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대입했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요거는 대입했으니까 요거 d는 없어져 버리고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세타 사인 v0가 없어져 버리고 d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인데 이거는 d 탄젠트 세타죠. 그러면 그때 d 탄젠트 세타는 뭐냐면 d분의 h죠. 그래서 여기다가 d분의 h를 곱하면 이게 바로 h가 됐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시간이 t가 지난 다음에는 원숭이가 떨어진 거리하고 총알이 도달한 높이하고를 합하면 뭐하고 똑같다는 겁니까? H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요건 지금 어떤 가정하에서 우리 구한 것입니까? 정조준을 한 가정하에서 구한 거죠. 정조준을 했더니 어떻습니까? 시간 large t가 지난 다음에 원숭이의 위치하고 그 총알의 위치가 같다고 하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떨어지고 있더라도 원숭이를 향해서 정조준을 할 것 같으면 원숭이를 맞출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유명한 사냥꾼과 원숭이 문제이고, 이 사냥꾼과 원숭이 문제도 던진 물체의 운동, 즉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이용할 것 같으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던진 물체의 운동은 이것으로 마치고, 그 다음에는 다시 등가속도 운동, 일정한 힘을 받는 운동을 보기 위해서 다음에는 구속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힘이라고 하는 건 힘의 법칙으로 주어지는데, 그 힘을 만드는 어떤 상호작용이냐, 그 상호작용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만유인력 법칙이나 쿨롱 법칙이나 이런 힘의 법칙으로 이루어지는데, 구속힘의 경우에는 주위 조건에 의해서 물체의 운동을 구속하는 그 구속힘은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수직항력과 장력. 이 경우는 힘의 법칙으로 주어지지 않고 운동 법칙으로 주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그 구속힘을 소개하고, 구속힘을 받는 경우에 물체의 운동을, 그 경우도 대부분 일정한 힘을 받는 운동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는가 하는 것을 앞으로 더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